네, 허재현 기자 시사바리스타 이 부 함께 하시겠습니다. 자, 여러분, 어, 김오수 검찰총장이 새롭게 임명이 됐습니다. 예, 다들, 아, 지명이 됐죠. 어, 다들 뉴스를 보셔서 아시죠? 예, 김오수 검찰총장이 이제 최종적으로 지명이 됐는데, 어, 제가 뭐 여러분들이 궁금해 하실 것 같아서 따로 좀 취재를 해봤습니다. 이번 인사에 대해서 좀 어떻게들 좀 민주진보 진영의 법조인들은 어떻게 평가를 하는지. 이 언론들이 분명히 그 내일자 그 보도에 다 이럴 겁니다. 이 검찰 내부의 분위기는 이렇다는 둥, 뭐, 그죠? 예. 당연히 싫어하겠지. 그런 것들로만 아마 도배가 될걸? 예. 제가 <laughs> 이미 한겨레 기사도 찾아봤어요. 예, 한겨레 내일자 기사입니다. 예, 보면 거의 뭐 저주를 품어놓, 저주를 쏟듯이 <laughs> 보도를 해놨어. 독배를 김오수가 받아들었다. <laughs> 뭐야, 무슨, 뭐, 뭐 하자는 거야. 벌써 시작하기도 전에. 청와대가 <laughs> 김오수를 지명하자 전현직 검찰 인사들 사이에서 이런 말이 나왔다. 당연히 그렇겠지. 검찰 내부에서는 어? 검, 검찰개혁 그나마 어? 계속 밀고 갈 사람이 김오수니까 싫어하겠지. 어? 어쩌라고. 그래서 검찰총장직 수행이 험난할 것이라는 이유. 어? 여권의 검찰개혁 드라이브가 계속된다면 검찰총장은 정부 여당과 검찰 후배들 사이에서 외로운 처지가 될 가능성이 크다. 이미 외로워! 몰랐어? <laughs> 참나. 아니, 검찰 내부 반응은 뻔하지. 이걸, 이, 이걸 무슨 여론이라고. 아휴. 한겨레가 이렇게 정성스럽게 취재해가지고 이렇게 길게 기사를 써놨어? 아휴. 검찰 내부 분위기 말고 일반 시민사회 분위기, 어? 는 취재 안 하니? 한겨레 법조 경향은 기대도 안 한다. 한겨레 법조는 도대체 왜 그래?
무슨 뭐 벌써부터 독배를 받아들었다야. 무슨, 무슨 뭐 시작도 하기 전에 무슨 저주부터 쏟아내고 있네. 어? 한겨레 옥기원 기자, 이 친구 민중의 소리에서 이직한 앤데 뭐 들어가자마자 한겨레 들어가자마자 오히려 어? 친검 기자로 활약하고 있어. 왜 이래? 에휴, 정말 속상해 죽겠네 진짜. 하여튼 그래서 어, 분명히 뭐 김오수에 대해서 비판적인 보도가 막 쏟아질 겁니다. 예. 그래서 제가 따로 취재를 했어요. 이 민주진보 진영에 좀 합리적인 생각을 하는 법조인들은 김오수 어, 검찰총장 후보 이 지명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는지. 어, 한겨레의 이런 네, 검찰 내부의 분위기 전하는 것과 달리 대체로는 무난하다는 평가입니다. 예. 그러니까 나머지 그 네 명의 후보군들, 예, 뭐 조남관을 비롯해서 나머지 네 명이 워낙 별로라서 <laughs> 문재인 정부 나머지 이제 이제 정부가 일기 임기 일 년 남았잖아요. 어, 선택할 수 있는 여지가 별로 없었을 거다. 김오수 외에는. 예, 그래서 김오수 전 법무차관이 최선의 이제 검찰총장으로서 대안은 아니지만 그나마 있는 후보군들 중에선 차선책으로선 어, 그나마 좀 가장 앞서 있는 어, 검, 이제 문재인 정부의 어떤 검찰개혁의 철학을 어, 제대로 이해하고 있고 또 실제로 문재인 정부에서 법무부 차관을 했기 때문에 오랫동안 좀 그런 논의하는 과정들이 있어 왔던 사람이고, 그래서 무난무난하게, 예, 어, 문재인 정부와 그렇게 대립하지도 않으면서, 예, 어, 나머지 이제 문재인 정부의 남은 일 년과 다음 정권 일 년을 이제 검찰총장을 책임질 사람으로서 그렇게 무난무난한 사람으로서 아마 고려가 됐을 거다. 이제, 어, 이런 이제 평을 하고 있습니다. 예, 약간은 좀 뭐랄까 예스맨 성향이라는 좀 안 좋은, 그나마 제가 좀 이렇게 들은 평 중엔, 예, 가장 안 좋은 평이 좀 예스맨 성향이다. 누구에게 yes할지 모르는 거죠. <laughs> 문재인에게 yes할지, 국민에게 yes할지, 윤석열에게 yes할지, 뭐, 어? 검찰 후배들에게 yes할지 모르겠는데, 적을 좀 잘 안 만들려고 하는, 네, 하여튼 좀 예스맨 성향이라는 평, 예, 이런 것들이 좀 있더라고요. 예. 근데 이제 이 사람을 좀 그나마 좀 이제 높이 평가하는 거는 제가, 어, 이분이 그 법무부 차관일 때 그때 윤석열이 이제 조국 가족 일가를 막 탈탈탈탈 털들이 수사하려고 할 때 그때 이 특별수사팀을 꾸리되 윤석열 검찰총장이 지휘를 하지 않도록 좀 배제하는 게 어떠냐, 어, 이런 거를 이제 공개 제안하기도 하고 했었거든요. 그러니까는 검찰이 어떤 수사를 할 때 어떤 기본적으로 지켜야 될 선, 어, 이런 것들에 대해서 좀 용기 있게 내부의 반발을 무릅쓰고, 어, 그 당시에 좀 얘기한 것들은 아, 저는 좀 그런 면에서는 좀, 예, 어, 좀 높이 평가해 왔습니다. 딱 그 정도. <laughs> 그래서 모르겠습니다. 문재인 정부 남은 일 년에서 과연 검찰 개혁이 얼마나 드라이브를 걸지. 저는 이철희 정무수석 체계, 체제에서 사실 큰 기대는 안 합니다. 이철희 그 사람 자체가, 예, 별로 그런 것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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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큰 의지가 없는 사람이라는 걸 제가 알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사실은 저는 청와대나 김오수 후보자보다는 오히려 이 검찰개혁에 남은 열쇠의 키를 민주당이 오히려 민주당 지도부가, 예, 지금은 더 갖고 있지 않나, 저는 좀 그렇게 분석하는 편입니다. 예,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정권 말기라서 어, 문재인 정부가 사실상 검찰개혁의 동력을 많이 좀 잃어가고 있는 것도 사실이고, 그러니까 이철희 정무수석 같은 사람을 앉혀놓는 거잖아요. 그게 더 사실 저는 악수라고 생각하는데, 아무튼 어, 그런 면도 있고, 또 김오수 씨가 지금 또 검찰 내부의 사실 그 통제력이, 예, 이런 것들을 좀 회복해 나가야 되기 때문에 여러 가지 면에서 검찰 개혁 속도 조절, 조율을 좀 하려고 할 겁니다. 뭐 대놓고 뭐 윤석열처럼 뭐 이제 문재인 정부를 뭐 뒤통수까지 칠 거라고는 생각하지는 않지만, 어, 그래서 사실 민주당이 나머지 열쇠를 저는 더 갖고 있는 어떤 남, 그 일 년이 아닌가 싶습니다. 그래서 검찰 개혁을 과연 민주당이 과연 해낼까? 나머지 일 년 동안. 좀 보면 좀 부정적인 기류는 읽혀요. 그 윤호중 그 원내대표랑 그 최근에 그 좀 이렇게 좀 대화를 좀, 예, 오래 깊숙이 좀 한 이제 기자들 얘기 좀 들어보면, 어, 윤호중 원내대표의 말이 그 지방선거 이후에 굉장히 그 보수적으로 변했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이제 원래는 유월 달 안으로, 예, 어떻게든 검찰 수사권과 기소권 완전히 분리하는 법안을 통과시키겠다라는 이제 입장이었는데, 지금은 아, 꼭 그 시기를 못 박지는 않겠다, 이런 정도로 좀 후퇴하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모르겠어요. 당에서, 어, 검찰 개혁을 얘기할수록 당 지지율이 떨어진다, 뭐 이런 식의 분석을 하고 있는 것 같더라고요. 근데 아, 제가 일부에서도 말씀드렸지만 꼭 그렇지 않다는 거를, 예, 김용민 의원의 압도적인 최고위원 일 위 당선 이 설명해주는 의미를 제가 분석해드렸잖아요. 그래서 왜 자꾸 그렇게 생각하는지 모르겠는데, 민주당에서 자꾸 검찰개혁을 할수록, 예, 당 지지율이 떨어진다라고 이상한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윤호중 원내대표가 좀 쫄아 있는 것 같은데 그런 점은 좀 걱정스럽습니다. 근데 아무튼 송영길 대표도 그렇고 김용민 의원이라든지 좀, 좀, 예, 좀 잘 좀, 좀 끌어갔으면 좋겠어요. 예, 검찰 수사권. 예. 이거를 이 특히 서보학 그 우리 경희대 법학전문대학원 교수님께서 강하게 우려하시던데, 어, 문재인 정부는 그죠? 임기 일 년이죠. 근데 검찰총장 임기는 이 년이란 말입니다. 그러면은 나머지 일 년 동안 이 검찰이 문재인 정부 끝나자마자, 에? 보복수사 당연히 하고도 남을 거라는 거예요. 그렇잖아요. 아니, 이성윤 지검장, 이 검찰총장 후보직 거기서 낙마시키기 위해서 별의별 짓 지금 다 하고 있잖아요. 에? 말도 안 되는 걸로 수사하고, 어? 김학의 관련해서. 아니, 그래서 검찰이 뭐 공수처로 뭐 넘기긴 하겠지만 어쨌든 문재인을 어떻게든 그, 그죠? 후보, 대통령 임기 끝나자마자 피의자로 전환시켜가지고 어떻게든 보복 수사하려는 뉘앙스를 계속 풍기고 실제로 할 겁니다. 하고도 남을 거라는 게 서보학 교수의 진단이에요. 그리고 제가 볼 때도 그래요. 예? 그래서 검찰의 그런 행태 막기 위해서라도, 예, 민주당 정신 차리세요. 검찰 수사권, 기소권 올해 연내에 완전히 분리시켜 버리세요. 아예 싹을 잘라버려야 돼. 이 검찰은 하고도 남습니다. 얘네들. 그리고 그거 김오수 검찰총장이 그거 그거 예. 그 검찰 내부의 그 통제 과연 할 수 있을까요? 예. 같이 편의는 안 들어주면 다행이지. 예. 그래서 저는 김오수 검찰총장도 물론 주목해야 되지만 저는 민주당이 오히려 민주당이 오히려 김오수를 끌고 가야 됩니다. 예, 김오수가 먼저 나서가지고 검찰개혁 앞장설 사람은 아니에요, 결코. 예, 민주당 지도부가 끌고 가야 돼요. 예, 그런 당부를 우리 서보학 교수께서 좀 하시더라고요. 예, 저도 좀 비슷한 생각이 듭니다. 예. 그래서 김오수 법무차, 법무부 전 법무부 차관 독배는 당연히 아니고요. 이거는 뭐 최선의 대안은 아니지만 당연히 어쩔 수 없는 차선의 어쩔 수 없는 대안인 거죠. 한겨레 이렇게 기사 쓰지 마. 니네 이거 무슨 짓이야. 어? 그렇지만 그렇다고 해서 김오수가 뭐 무슨 뭐 예, 믿을 만한 대안이다. 꼭 그런 것도 아니에요. 이 검사 출신들은 다 어딜 가나 검사예요. 예. 이성윤 지검장도 마찬가지고요. 절대 믿어서는 안 됩니다. 결국 국민이 끌고 가야 돼요. 이 검찰개혁은. 그래서 우리 국민들이 계속 민주당을 지도부를 압박을 해야 됩니다. 예. 왜 검찰개혁 더 이상 안 해? 빨리 해. 어. 그래야만 니네 정권 재창출할 수 있어. 계속 압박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민주당 지도부가 김오수 차관을 끌고 가세요. 김오수 검찰총장 끌고 가세요.
이성윤 중앙지검장과 그죠, 임은정 검사 역시 검찰총장 후보군에 있었으나 최종적으로는 예, 떨어졌죠. 예. 이게 아, 오늘 방송 마치기 전에 이 말씀을 좀 드릴게요. 이 검찰총장 그 후보를 이제 대통령에게 추천하는 그 시스템을 좀 손볼 필요가 있지 않나, 저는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 검찰청법에 따라서 이 검찰총장을 후보를 이제 최종적으로 뽑는 이제 위원회 구성원들이 법으로 정해져 있어요. 그러니까 검사장급 인사들 한 두세 명하고 뭐 변협 회장, 그리고 뭐, 뭐 로스쿨 뭐 협의회 회장, 뭐 에? 이런 사람들, 에? 법학과 무슨 뭐 교수 협의회장 뭐 이런 사람들, 그리고 다 뭐, 에? 무슨 뭐 그리고 뭐 언론사가 됐든 이렇게 비법조인들이 한 세 명 시민들이 들어가 있지만, 그래도 이 검찰 문제와 관련해서 계속 하여튼 이 법조 주변에 계속 왔다 갔다 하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이 들어가서 검찰총장 후보를 뽑아요. 그러다 보니까 애초에 정말 생 밑바닥의 민중의 어떤 시민적 관점에서 최종적으로 예, 검찰총장 후보가 뽑힐 수가 없는 구조더라고요. 애초부터 법 자체가 그래요. 그러니까 뭐 이성윤 지검장은 정치적인 이유로 낙마했다고 치고, 아니 임은정 검사도 당연히 최종적으로 어, 검찰총장 후보가 될 수 있죠. 대통령이 지명은 어떤 사람을 할지 모르겠으나 어? 이런 그 보수적인 그 검찰총장 후보 뭐 지명위원회라고 해야 될까요? 예, 추천위원회. 예. 애초에 이런 밑바닥의 개혁 성향에 정말 깜짝 개혁 인사. 예. 애초에 임은정 같은 사람은 될래야 될 수가 없더라고. 예. 어느 정권이 들어서건 그렇습니다. 그래서 다음 정권에서라도 임은정 씨가 최종적으로 검찰총장 후보가 되기 위해서라도 저는 지금 이 검찰청법에 규정되어 있는 검찰총장 후보, 예, 뽑는 방식, 이거 좀 재고해 볼 필요가 있어요. 아니 왜 더 이상 그 정치권에서 검찰총장 그 직선제 논의나 이런 것들은 왜 더 이상 얘기가 안 나옵니까? 예. 왜 그래요? 국민들 누구 눈치 보는 건데요? 국민의힘? 국민의힘 눈치 보지 마세요. 그런 거 눈치 좀 그만 보라고. 예? 백칠십 석, 백팔십 석 가까이 의석수 만들어준 건데 왜 자꾸 눈치 보려고 그래요? 예? 그런 거 눈치 보지 말라는 게, 예, 이번에 그 민주당 그 최고위원 선거 결과라고 제가 계속 설명드리잖아요. 김용민 씨가 왜 압도적으로 일 위를 했겠어요? 초선 의원인데 심지어 정치 일 년밖에 안 했는데. 어?
이 표심을 잘 봐야 돼요. 강성당원 몇천 명만이 이번에 투표했습니까? 아니에요. 어? 칠십만 명이 투표했다고. 칠십만 명이 무려. <laughs> 예. 이 선거 결과도 겸허히 진짜 민주당이, 예? 받아들이지 않으면 안 됩니다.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세요? 아마 이성윤 씨는 서울중앙지검장에 아마 이제 유임이 되겠죠. 유임이 돼서 또 향후 또 기회를 보면 됩니다. 아, 저는 뭐 여전히 계속 그 뭐 다음 정권에서라도 어, 기회가 아, 살아있다고 보고요. 그리고 임은정 검사도 차차기, 예, 차차차기라도, 예, 여전히 계속 좀, 어, 주목을 받으면서 계속 좀 실력을 키워나갔으면 좋겠어요. 예. 첫 여성 검찰총장, 어, 이라는 상징성 면에서라도 어, 임은정 검사가 단연 앞서 있습니다. 지금은 약간 좀 깜짝 후보처럼 보일지라도 십 년 후를 내다본다면, 네, 계속 좀 준비해 가실 수 있는, 저는 여전히, 예, 좋은 후보라는 생각이 듭니다. 다만 근데 임은정 씨가 최종 <laughs> 검찰총장 후보가 되기 위해선 지금의 시스템은 좀 손볼 필요가 있어요. 검찰총장 후보 추천위원회. 예. 황희석 열린민주당 최고위원도 페북에 저랑 비슷한 견해로 글을 쓰셨던데, 예, 공감을 합니다. 자, 아무튼 김오수 전 차관, 네, 어, 제발 좀 청문회 과정에서 검찰개혁에 대한 뚜렷한 소신을 밝히고 국민들의 확실한 눈도장도 받고, 예, 윤석열과의 관계 앞으로 어떻게 정리할 것인지 뚜렷하게 소신을 밝히세요. 예, 그러면 국민이 지지해 줄 것입니다. 예. 자, 일단은 문재인 대통령의 결단을 존중하고요. 예, 김오수 후보자 인사청문회 과정, 예, 우리 국민과 함께 지켜보겠습니다. 허재현 기자의 모든 논평과 취재, 활동 여러분의 소중한 후원과 관심으로 운영이 되고 있습니다. 지금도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있고요. 앞으로도 좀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다음 방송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보험 어떻게들 가입하셨나요? 보통 아는 분들 통해서 묻지마 가입 많이들 하시죠? <laughs> 저도 그렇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내게 꼭 필요한 보장들은 포함됐는지, 지금 내가 내는 보험료는 적당한지 모르는 경우가 태반이죠. 이런 분들을 위해 전문 보험 클리닉 업체 더 착한 보험 클리닉을 소개해드립니다. 허재현 기자를 후원하시는 분들이 모여있는 곳이니까 객관적이고 착한 상담해주는 업체 같아요. 상담 받으실 때 허재현 기자 방송 보고 연락합니다 하고 말해보세요. <laughs> 업체에는 제가 말해놓겠습니다. 이 광고는 허재현티비 유튜브 방송 수익 구조 개선을 위해 마련되었습니다. 고맙습니다.
여러분, 산삼도 이제 저렴하게 드실 수 있는 시대라는 것 아셨나요? 산양산삼 한번 드셔보세요. 야생의 산에 산삼의 씨를 뿌려서 키워낸 삼이라 자연에서 나온 산삼과 효능이 똑같다고 하네요. 칠 년근 산삼을 산에서 직접 캐어 원액으로 만든 산삼 두 박스를 허재현티비 구독자들에게만 삼십육만 원에 판매한다고 합니다. 한 박스 아니고 두 달치 먹을 산삼이 두 박스에 삼십육만 원인 겁니다. <laughs> 물론 삼십육만 원 적은 비용은 아니지만 여러분, 홍삼이 아니고 산삼입니다. 홍삼과는 또 다른 차원의 면역력 강화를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구매하실 수 있는 링크는 유튜브 댓글란 상단에 올려둘게요. 이 광고는 허재현티비 유튜브 방송 수익구조 개선을 위해 마련되었습니다. 고맙습니다.